이제 새로운 교육 방향에 대해서 역량과 잠재력을 제가 얘기했는데, 이게 그러면 역량과 잠재력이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면 뭐냐? 그게 이제 제가 한 30분 정도 설명드릴 내용인데요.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역량은 뭐라고 봤냐면 지적 능력, 인성, 태도, 기술 등을 포함한 다차원적 개념이라 이렇게 봤어요. 그랬더니 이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자존심, 또 논쟁, 자기주도 등등하고 연결시키면서 우리 아이들이 이 과부하가 걸리기 시작한 거예요. 지적 능력도 있어야 되고 인성도 있어야 되고 태도도 발라야 되고 기술도 가져야 되고, 어떻게 우리 학생들이 이걸 다 가지는 거냐는 거죠. 그래서 이거 전부 다 가져야 되는 거냐라는, 그럼으로써 학생들한테 우리가 아까 말한 대로 학습인지 학대인지 또는 이 역량의 과부하로, 역량의 홍수로 인한 과부하인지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기 시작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역량이라는 건 뭘로 이해해야 되느냐? 바로 인간다운 삶을 가지는 인간력으로 해석을 해야 된다라는 것이 제 결론이에요. 그래서 사실 우리 학생들을, 인간들을 뭘로 봐야 되느냐? 그렇죠? 그죠? 서로 인간다운 힘을 가질 수 있게 해서 우리가 아까 생태전환 부분이니까 인간 문명에서 생태 문명으로 바꿔야 된다 얘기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인간을 없애고 그냥 자연으로 돌아가야 된다 이게 아니잖아요. 결국 인간다운 힘을 가져서 우리가 생태 문명으로서 갈 수 있도록 우리가 선한 선택, 바른 선택을 해서 간다는 거죠. 그런 힘을 가질 수 있는 인간을 길러내는 게 있다. 그게 사실은 우리 성일초에서 가지고 있는 타이틀인 홍익인간일지도 몰라요. 그죠? 그죠? 최근에 근데 어디 교육과정 타이틀에 홍익인간을 뺀다고 얘기가 있어서 많은 사회에서 부정적인 얘기를 하신 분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2022 개정교육과정에서도 기존에 있던 이 지식, 기능, 태도, 가치에서 이렇게 바꿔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이제 책임감을 가지거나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거나 딜레마를 대처하거나 이런 것들을 가지는 사람을 길러야 된다라는 거죠. 여기 보면 뭐 지식을 길러야 된다, 기능을 가져야 된다, 태도, 가치 가져야 된다 이런 얘기 아니잖아요. 그죠? 이게 이쪽으로 가고 있다라는 것을 2022 개정교육과정의 방향에서 얘기하고 있다. 그런 얘기죠. 그죠? 그래서 이쪽에 우리가 학부모 입장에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제 어려운 선택의 길이겠죠. 아, 그래도 이쪽이 중요해. 뭐 이렇게 하실 분도 현재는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 선택의 몫이긴 한데요. 그죠?
그래서 이제 저는 역량의 재해석 부분하고 이 역량의 재해석 이 부분하고 이 잠재력은 연결된다 그런 얘기죠. 왜 그래서 역량을 왜 잘못 해석했냐면 현재 드러난 능력만 가지고 살펴봤기 때문이라고 봐요. 현재 가지고 있는 역량이요. 그러니까 선행을 했든지 아니면 두뇌가 좋아서 저 부모님한테 받은 머리가 좋은 사람이 받아서 이든 간에 현재에 가졌던 능력만 가지고 비교 평가 순위를 매긴다면 그 결국 역량은 그렇게 해가지고 순위 또 경쟁에서 하고 이렇게 될 것 같아요. 그죠? 이제 그 이미 현재까지 나온 표출된 내용이다라는 거죠. 근데 이제 저는 잠재력을 제가 가져온 이유는 이게 어떻게 되나요? 이 보이지 않는, 우리가 드러난 것보다 보이지 않는 내용이 더 중요하자. 왜? 인간을 더 이상 성장하지 않는, 우리가 지금도 여기 학부모님들이 계속 배우고 학습하는 이유는 계속 성장하시려고 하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이가 들면 성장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학습이 안 된다고 말하는 사람 엄청 많아요. 근데 잘못된 얘기다. 그런 얘기죠. 그 왜냐? 인간이든 학생이든 이 보이지 않는 잠재력은 무한히 확대될 수 있는 존재라고 보는 거죠. 그게 우리 자녀와 내 자녀, 옆에 사람들 보는 관점이, 아, 저분에 대해서 이 사람은 이런 사람이 하고 고정적으로 보고 끝내는 거죠. 그럼 그 사람하고 나하고는 더 이상 성장하지 않은 거죠. 그죠? 근데 그 사람을 볼 때, 아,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잠재력은 무한히 있어. 또 어떻게 세상이 변할지 몰라. 10년, 20년 이 사람이 어떻게 될지 몰라. 현재 있는 것만 보지 않고 그래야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저도 6학년 때 가르쳤던 학생이 그때 시험 잘 보고 우수했던 학생이 현재 그대로냐? 살펴보면 거의 그대로지 않아요. 벌써 20, 30년 지났잖아요. 다 굉장히 달라져 있어요. 반드시 그 드러난 능력만 가지고 반드시 인생을 그렇게 살 거라고 우리가 예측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실제로 연구한 사람들도 그래요. 1세대, 2세대, 3세대에서 뭘 강조하게 되나요? 4세대는 잠재력을 강조하고 있다. 잠재력이 뭐냐? 아직 완전히 사용하지 않는 기술이나 능력을 말한다. 현재 보여주고 있는 것보다 더 잘할 수 있는 기대와 정도. 그죠? 그죠? 그렇죠. 잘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하면 그렇게 될 거라고 되는 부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칭찬, 격려 얘기가 나오는데, 물론 이제 칭찬을 막 하면 안 되죠. 잘하고 있지도 않는데 칭찬하면은 역으로 욕이 돼요. <laughs> 그죠? 그러니까 비난이 됩니다. 그래서 칭찬도 이제 잘해야 되긴 한데, 어쨌든 잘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 지금 현재는 안 되지만 잘할 수 있을 거라고 기대를 가지고 또 기대를 하고 또 기대하고 인간에 대해서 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그러니까 그 사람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정말로 말로만 소중한 게 아니죠. 그죠?
저 혼자 또 흥분했습니다. 네. 동의하시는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죠? 그래서 그럼 잠재력을 어떻게 길러주는 거냐? 그래서 잠재력을 전번에 우리 1학기, 전반기에서도 배웠지만 뇌 교육 얘기 들었잖아요. 그죠? 배움을 통해서 뇌가 지속적으로 자극되는 부분이요. 그래서 그 다음에 정서와 공감, 표현, 논의와 표현이 사고 과정을 소중히 여긴다. 잠재력이 향상되는 부분에서요. 그래서 그 사람의 내면의 세계, 감성의 세계, 우리 문예체 활동도 하는 이유들은 감성을 깨우치는 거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책 읽고 하거나 이런 것도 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 학생의 이해의 세계가 넓혀지는 거죠. 이게 이제 계속 잠재력이 확대되는 의미다. 그런 얘기. 그러니까 현재 잠재력이 되었다가 역량이 됐다가 이 서로 서로 이제 왔다 갔다 교차되면서 일어나겠죠. 이제 그렇게 나갈 거다. 그 다음에 이제 에듀테크 같은 이런 신기술들을 잘 활용할 수 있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고. 제가 지금 잠재력을 더 강조하는 이유가 또 하나 있습니다. 이 코로나의 위험에서 우리가 기후변화라든가 감염병 이런 위험 대응에서 우리는 왜 기초과학의학들을, 생명과학들을 미리미리 챙기지 않아서 이런 백신이나 이런 것들을 외국에 의존하고 있는지 참 갑갑합니다. 그래서 제 친구의 대학에 있는 생명공학 교수한테 물었더니 다 기술을 다 가지고 있대요. 할 수 있대요. 근데 누가 안 밀어줘서, 어쨌든 돈줄을 가지고 있고 있는 분들이 안 밀어줘서 그렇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안타깝죠, 그죠? 어쨌든 이런 새로운 기초과학의학이라든가 생명과학도 우리가 잠재력 역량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챙겨봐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건 뭐 우리 내년에 이제 제가 잠재력 하기 위한 함양하기 위한 교육과정 실천 방안에 대한 얘기들인데요. 이 부분은 내년에 또 한 번 더 연수가 있을 때 좀 더 자세하게 이 하나의 일종의 방법입니다. 우리가 역량과 잠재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실제로 그러면 말은 이렇게 하는데 실제로 교육활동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이런 부분을 얘기하는 게 담겨져 있는데요. 이게 또 얘기하려면 또 한두 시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참고로 하시고 다음 기회 때 말씀드릴게요. 이제 역량과 잠재력에서 얘기하고 있는 게 이 부분이잖아요. 그죠? 신기술과 교육. 그 다음에 유대인의 창의성 비밀도 관련이 있어요. 여기에 보면 질문과 대화해야 되고 독서와 토론해야 되고 후추파 정신이라고 요즘도 강조되고 있는데요. 도전 정신과 동등한 기회와 존중 부분. 회의하거나 할 때 누구든지 동등한 기회로 줘야 된다. 그런 얘기죠. 그러나 서로 입장이 있어요. 자녀들이 가족회의 한다고 앉아서 아빠의 입장만 또 아빠 입장도 고려해 주지만 그러나 언론은 열려 있어야 된다. 그러나 자녀가 부모 입장도 생각해 줘야 되고 부모는 자녀 입장도 생각해 줘야 되고 이게 이제 동등한 기회와 존중의 의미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 말한 또 베스트보다는 유니크가 아니네요. 그래서 이런 뭐니 뭐니 해도 노력과 열정이 필요하거든요. 그냥 자연스럽게 뭔가 오는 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여기에 열정과 노력이 필요한 거고, 그래서 이게 열정과 노력이 들어가게 되면 뭐가 만들어지죠? 스토리가 만들어져요. 그럼 예를 들어 초등학교 6학년 때 우리 학생의 스토리가 어떻게 만들어지느냐. 지금처럼 이런 여러 가지 교육활동, 역량과 잠재력에 관련된 교육활동들이 스토리에 들어가서 가게 되면 그게 6년 지나면 감동이 돼요. 얼마나 성장하고 했는지 감동을 느낄 수 있게 된다. 그런 얘기죠. 이제 그게 이제 역량과 잠재력에 대한 부분에 대한 기본적인 안내다 말씀을 드려봅니다. 10가지 방향이 있는데 뭐 다 말씀 못 드리고요. 여기서 몇 가지만 말씀드려볼게요. 역량 잠재력 얘기 아까 말씀 계속 드렸잖아요. 그죠? 말씀드렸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 학생들이 미숙하고 부족하여 기존 지식을 채우는 존재를 보고 반복해서 쓰고 외우는 것에 중점을 둘 것인가? 아니면 기존 지식을 가지고 서로 논의하고 협력하면서 새로운 지식을 창출할 것이냐? 그래서 그 사람의 무한한 역량과 잠재력을 가진 존재로 볼 것이냐? 이게 지금의 이런 교육에서 역량과 잠재력으로 가야 된다라고 강조를 하게 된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죠? 잠재력 강조 부분 아까 설명드렸으니까요. 넘어가고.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사실은 많이 있어요. 뭐 잠재력을 어떻게 하면 되느냐. 수업할 때도 이 느낌이나 사고나 표현이나 형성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들이다. 이게 수업 속에서 또는 우리 교육과정 속에서 또 어떤 교육활동 속에서 또는 집에서도 있으실 때도 대화하거나 이럴 때 느낌이 사실 처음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거 저기 외부에서 정보가 들어올 때 어떻게 느끼는지가 가장 중요해요. 오늘 이렇게 참여하셨는데 처음 인상이나 느낌이 굉장히 중요하듯이요. 그죠? 중요하듯이 중요하다 그런 얘기죠. 여기에 보면은 이제 열등감도 있어요. 왜냐하면 아까 학생들은 스펙트럼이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있으니까 당연히 비교가 돼요. 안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열등감들이 있는데 이 열등감들은 낙인감으로 갈 것이냐 아니면 자긍심으로 갈 것이냐가 이제 중요한 요소들이 될 겁니다. 나는 긍정적인 사람이야. 내 스스로 괜찮은 사람이야. 내 자존심을 지키려는 사람이 아니야. 나만 생각하는 사람이 아니야. 그래서 아까 지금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굉장히 자존심보다는 자긍심으로 가야 된다. 이건 강조를 제가 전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죠? 그래서, 근데 자긍심을 잘못하면 어떻게 되죠? 자기 합리화가 되니까 가장 기본 백은 성찰의 힘이에요. 늘 자기를 성찰해보고 돌아봐야 돼요. 그래서 성찰의 힘은 혼자 못해요. 혼자 하면은 혼자 방구석에서 반성하라 그러면 사람이 이상해져요.
그래서 함께하는 성찰이 중요하다. 그래서 커뮤니티라든가 이 모임이라든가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나에게 진실로 얘기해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있느냐 없느냐가 정말 중요하잖아요. 이제 그렇죠. 그죠? 그렇죠? 이렇게 돼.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존심에서 자긍심으로 가야 된다는 얘기를 제가 많이 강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긍심은 나를 긍정적으로 봐야 타인을 긍정 볼 수 있다라는 중요한 나의 개념으로만 그렇게 되면 자존심이 돼요. 나만 지키려고 하는 소극적으로 접근하면 자존심이 되는 거죠. 그렇지 않죠? 그럼 자긍심은 나를 긍정적으로 본다는 이유는 남을 긍정적으로 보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자기를 긍정적으로, 내가 지금 괜찮은 사람이야. 조금 열등하고 조금 나보다 조금 부족한 거 있지만 나는 그래도 내 괜찮은 사람이야. 내 긍정적으로 하는 거죠. 그러면 낙인감으로 가지 않는다는 거죠. 그 다음 의사결정 부분은 아까 내 얘기를 했어요. 그죠? 의사결정. 가서 논의에 가면은 어떻게 합니까? 빨리빨리 결정해. 급해. 5분밖에 안 남아서 빨리 해. 이거죠. 그죠? 그리고 자, 논의 열심히 해라. 결정은 내가 할게. 이제 그럽니다. 옛날에 어떤 부장님이 저한테 그랬어요. 부장회의 때 막 엄청나게 얘기하고 열심히 하면 뭐합니까? 교장 선생님이 알아서 할 건데 이럽니다. 그럼 그때부터 이게 의사결정하고 협의가 잘 안 돼요. 별로 웃으시지도 않으시네요. <laughs> 그렇죠, 그죠? 그래서 의사결정이 생명을 다룰 만큼 중요한 시기다라는 거죠. 아까 말씀드렸죠, 그죠? 그래서 이런 거 사실은 학교에서 또는 가정에서 가르쳐야 돼요. 어떻게 하면 의사결정을 하는 건지. 제일 나쁜 방법은 뭘까요? <laughs> 어떤 방법이 있긴 해요. 제일 나쁜 방법은 다 할 만큼 하려고 하고 내가 결정하는 게 제일 나쁜 방법이겠죠. 그죠? 인생에서 결정할 일이 너무 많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요거는 이제 협력해야 된다는 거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그죠? 학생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하고 가치롭기 때문에, 이제 그러니까 그 학생 하나만 놓고 보면 너무 가치롭고 소중한데, 그러면 A 학생은 근데 B 학생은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근데 A하고 B하고는 같이 살아야 돼요. 따로 떨어져 살 수가 없어요. 근데 다 소중한 가치잖아요. 그래서 서로 협력을 해서 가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 부분입니다. 그게 어떨 때 학습에서도 일어나야 되고요. 교육과정에서도 일어나야 되고 가정생활에서도 일어나야 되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가끔 제가 독일 얘기 많이 하는데 독일은 정말이에요. 남에게 피해 끼치고 하는 부분들은 엄격하게 굉장히 자유분방한 나라지만 남에게 피해주고 남의 상처 주고 이런 부분들은 굉장히 엄격하게 어렸을 때부터 가르친답니다. 그럼 용서가 안 한답니다. 굉장히 엄하게 야단치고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돼야 되는데 너무 소중한 가치가 있다 보니까 야단을 못 치잖아요. 저희 집에도 할머니가 키워줬는데 할머니가 야단을 못 치잖아요. 참 그런 부분들이 안타깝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있긴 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요거 넘어갈게요. 여러분, 그 다음에 이것도 이제 기초학력에만 너무 우리가 치중해 둘 거냐, 정말 기초학력만 가지고 계속 얘기할 거냐, 그거 또 아까 말씀드린 또 나타나거든요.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끝도 없어요. 근데 우리 아이만 기초학력 해결되면 된다. 물론 그렇게 보실 수는 있죠. 그러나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학교는 이런 학생들이 계속 와요. 계속 그 문제만 따져야 되는 거죠. 그러면 아까 말한 교육활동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기만 놓고 할 수가 없죠. 아이들 스펙트럼이 다양한 학생들에 대한 교육활동들을 고민해. 물론 이것도 해야 돼요. 근데 온통 여기만 놓고 우리가 얘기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그죠? 그런 얘기죠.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저는 이 3R, 3R이 뭔지는 아시죠? 읽고 쓰기, 읽고 쓰고 셈하기잖아요. 그죠? 그 기초학습인데 이제 그것보다는 뭐가 중요할까요? 저는 말할 때 쳐다보고 듣는 자세요. 그 다음에 자기 의견을 제대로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그 다음에 경청하는 자세, 배려하는 자세, 서로 협력하고 합의할 수 있는 이것을 저는 기초학습 능력이라고 봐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걸 되면 이게 쉽게 돼요. 좀 더 효과적으로 더 빨리 돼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시나요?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그 부분이 안 되기 때문에 이것만 해가지고는 안 된다라는 거죠. 이것만 해가지고는 그냥 임시방편일 거다라는 거죠. 이게만 되면요, 스스로 학습이 잘 되잖아요. 남하고 또 금방 돼요. 배움도 서로 일어나고 충분히 된다. 그런 얘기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내년에 이런 것들을 담기 위해서 이제 프로젝트형의 학습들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도 나중에 한번 기회 있으면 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학생들의 흥미, 참여, 성취를 뭐부터 학생의 흥미부터 고려해서 참여를 시켜서 성취가 일어나도록 한다. 그런 얘기죠. 그게 이제 과거는 이게 성취에다가 모든 걸 중심에 두고 이걸 이렇게 살펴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아이들 흥미와 참여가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흥미와 참여를 먼저 보고 하는 그것이 방식이 뭐냐? 이제 프로젝트 수업 방식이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교육활동 전체적으로 우리 학생의 선택활동이든 협력 프로젝트든 사회 참여 프로젝트든 도전 기반 학습이든 이런 프로젝트 형태의 거를 담아서 차년도에는 좀 더 역량과 잠재력적으로 교육활동을 구성을 해보고자 그렇게 할 예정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서 중요한 하나, 바로 이 시행착오라는 것이 분명히 있어요. 프로젝트는 아이들이 중심이 되고 스스로들 하기 때문에 분명히 시행착오가 있습니다. 우리 시행착오를 인정하지 않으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경량이 또 결국은 옛날의 중심, 아까 잘못된 교육으로 다시 갈 거예요.
그래서 이 시행착오를 우리가 인정을 해줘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매년 매번 그렇다고 뭐 매번 시행착오만 해야 될 건 아니고, 그러나 어떻든 한 프로젝트 상황 안에서는 그 과정에서의 시행착오들은 발생할 여지들이 많다. 그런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 계시는 분들 학습지 굉장히 좋게 생각하죠. 저는 학습지에 대한 병폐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요. 학습지로 하는 것들은 우리가 바꿔야 되는 부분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학습지에다가 칸을 만들어서 이 칸에 세 글자를 채우는 학습지 같은 것, 제일 나쁜 방법이죠. 이 학생의 사고를 단절시키는 가장 나쁜 방법이다. 그런 얘기죠. 오히려 처음부터 이렇게 열어줘서 네가 쓰고 싶은 대로 쓰라가 훨씬 더 의미 있는 내용이다. 근데 우리는 여기 칸에 맞춰서 정답만을 찾으려고 하죠. 그래야만 안심이 돼요. 여기다 엉뚱한 소리 하면은 바보 취급 받겠죠. 그죠? 예, 그렇게 되는 것이다. 그런 얘기죠. 그래서 기존에 있는 지식을 가지고 네 생각이 어떠냐? 그죠? 그래야 그게 의미가 있는 거다. 그런 얘기. 그런데 무슨 1, 2학년한테 네 생각이 있느냐 물어보면 돼요? 근데 그렇지 않아요. 1, 2학년들이 훨씬 더 창의적이고 자기 생각이 더 많아요. 그런데 1, 2학년 때 잘 활발하게 얘기했던 학생들이 고학년 가면 얘기하지 않는 경우, 어른 가면 얘기하지 않는 이유들이 뭘까요? 다 그 낙인감, 상실감, 또 남한테 얘기 안 하는 것보다 훨씬 나아요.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 가리기 때문에. 얘기해서 늘 손해보거나 핀잔을 받거나 이러기 때문에. 그렇게 점점 교육이 받아가 학습이 돼가지고 점점 말을 입을 닫기 시작하는 거죠. 그죠? 저는 그렇게 보는 거거든요. 그게 우리 사고를 단절시키는 학습지, 기존 이걸 외우게 하는 거, 학습지, 이게 되었어요. 네. 물론 구구단을 외운다든가, 이런 부분들은 구구단이, 여기서 말하는 구구단이 의미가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는 건 아니에요. 그게 바로 기존 지식이다라는 거죠. 근데 구구단을 외우는 게 최고 목표로 둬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뭐 놀이를 통해서든 어떤 다른 방법이든 하나의 수단으로서 기존 지식은 존재하죠. 기존 지식이 있어야 논의를 할 거 아니에요. 근데 그 기존 지식을 채우는 평가를 거치면 안 된다는 뜻으로 말씀을 제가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구구단을 가지고 평가를 거치면 안 된다고 제가 말씀드려요. 근데 구구단은 활용을 해야죠. 기존 지식이 있기 때문에. 그죠? 어쩌면 만약 기존 우리가 평가에서 구구단을 활용해서 했느냐라고 평가하는 부분들은 의미가 있을지 몰라요. 근데 구구단을 다른 걸 가지고 활용하든 구구단을 활용하든 그거는 다양한 방식으로 자기가 기존 지식을 가지고 논의하는 평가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 거죠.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이 5분밖에 안 남았는데요. 5분에 질문도 못 받을 것 같으나 이거 어떻게 어쨌든 마지막 질문을 해서 마무리를 좀 해볼게요. 행복한 학교 실천에 대한 제 나름대로 인생에서 터득한 내용입니다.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긍심이라는 거 제가 수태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현재 즐길 거를 찾으셔야 돼요. 너무 아이한테 집중하거나 또 내 관심사만 가지거나 이게 아니라 내가 현재 나를 즐겁게 할 수 있는 것들을 찾으셔야 된다. 학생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다음에 결국은 미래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그래야 행복한 학교 학부모 생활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자기를 긍정적으로 볼 수 있어야 학생을 긍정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제일 먼저다라는 거 말씀드리고. 근데 이제 아까처럼 여러 가지 자녀의 스펙트럼 등등 여러 가지를 고민하면서 갈등이나 고민이 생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해결 방법은 첫째, 멘토를 찾는다. 요즘 뭐 학부모님들끼리 서로 전화번호도 안 주고받고 뭐 그런다고 그러긴 하더라고요. 과거하고 많이 달라지긴 했는데 어떤 방식으로든 갈등이나 고민에 대해서 상담을 받을 수 있는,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고 저는 봐요. 그 부분은요. 그 다음에 근데 이제 상담을 잘못 받으면 뭐 이렇게 사는 사람이 있어요. 학폭 나오면은 학폭의 상담을 받으면 아 그거 무조건 고발해 막 이렇게 <laughs> 그런 얘기, 그죠? <laughs> 또 뭐 학습에 대해서 사람 하면 그 빨리 학원 보내 막 이런 멘토 말고요. 정말 선한 삶을 사는 멘토가 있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독서가 책에 다 있어요. 책에 뭐 우리가 요즘은 유튜브죠, 그죠? 유튜브든 책에 찾아보면 없는 게 없다, 그런 얘기죠. 고민에 대한 해결 방안을, 그죠? 그리고 그것도 안, 사람도 안 되고 독서도 안 돼요. 그러면 때를 기다리셔야 돼. 느지막하게 또 기다리고 또 꼬집어가면서 허벅지 꼬집어가면서 또 기다리고 또 기다려야 된다. 이제 제 나름대로의 전략입니다. 이제 또 다른 전략이 하나 이제 최근에 찾은 건데요. 정말이에요. 열 내지 말고 아홉만 내라. 그런 얘기입니다. 열 많이 나죠. 자녀 등 사람 관계에서 열, 요즘 특별히 열 많이 납니다. 뭐 신문의 기사들 보면 진짜 열보다 뭐 100배 더 나기도 하는데 그래도 열 내지 말고 아홉만 내라. 그러니까 두 번째로는 제가 훌륭한 학부모님들 얘기를 들어보니까 대부분 그래요. 말꼬리를 높이지 말라. 그죠? 뭐뭐 했어? 어? 또 저희 집사람이 저한테 누가 아빠? 막 이렇게 불러요. 그럼 제가 깜짝 놀라거든요. <laughs> 근데 그때는 저한테 뭘 시키려고 하거나 이렇게 감정이 개입된 내용이에요. 그죠? 그래서 말꼬리를 높이지 말라. 이게 이제 제가 저 나름대로 훌륭한 학부형들을 그 경험에서 얘기하는 거더라고요. 그 다음에 3번 느낌과 감정을 읽어라. 아까 좀 얘기했던 거죠. 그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행복한 학부모 생활 두 번째는 3자 5행 실행. 이건 전번에 언제 한번 말씀드렸어요. 그죠? 여기서 눈 마주하고 고개 끄덕여주고, 아 그렇군요. 걱정 마, 기다릴게. 우리 함께 하자. 이런 얘기, 그죠? 이제 보시고 여기서 뭐 몇 가지 하나하나라도 한번 댁에서 직접 실천해 보시면 대화할 때든 또 기본적인 지향점에서든 삼자호행을 한번 실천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삼자호행으로 저희 내년에 이렇게 이제 중점적으로 한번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꿈미인을 이제 전에 우리 학교에서 만들어 놓은 걸 그대로 살려서 제가 이제 가보려고 하는데요. 꿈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 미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인성은 어떤 것들을 했으면 좋은지를 한번 아이템을 잡아서 추진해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거는 제년에 내년에 핵심으로 제가 할 것은 이제 결국 프로젝트 교육과정 운영입니다. 이 부분이 이제 저학년, 고학년 중심으로 해서 정말 학생들이 스스로 잠재력과 역량을 키울 수 있는 쪽에서의 프로젝트 학습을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학교 학생, 선생님, 학부모 모두가 자발과 자긍심을 가지고 몰입하고 스토리와 감동을 만들어서 우리가 모두가 선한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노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